축구선수 기성용의 아버지인 기영옥 광주FC 전 단장이 경찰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. 광주시는 지난 8월 광주FC에 대한 특정감사를 벌여 기영옥 씨가 광주FC 단장으로 재직하던 시절 구단 운영비를 횡령한 사실을 적발했습니다. 광주시 감사위원회는 기 전 단장이 지난해 초 이사회 의결이나 영수증 처리 없이 구단 통장에서 모두 3차례에 걸쳐 3억 3천만 원을 빼돌려 사용했다가 몇 달 만에 상환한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감사 결과를 통보받은 광주시 해당 부서는 기 전 단장을 업무상 횡령 혐의로 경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.
회사 계좌에 있는 것을 빼서 쓰고 넣고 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. 통장에서 뺐다. 개인이 넣었다. 이 자체로만 해도 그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죠.
이에 대해 기 전 단장은 보조금이 아니고 광고비 등 자체 수입 통장에서 인출해 사용한 뒤 모두 갚았다며 재심 절차를 밟을 계획이라고 해명했습니다.
제가 그런 조금이라도 그런 불량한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 제가 5년 동안 여기서 무보수를 안 했죠. 저도 창단 한 주역이고 광주FC를 정말 사랑하는 광주 사람인데 뭐 이런 일로 가지고 나 굉장히 미안하고 <laughs> 그렇습니다.
광주시는 또 구단 사무국장 A씨의 초과근무 수당 부당 수령과 팀장 B씨의 물품 구매 계약 부적정 사례도 감사에서 확인됐다며 함께 수사 의뢰했습니다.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.